펭귄 나라 얍!
안녕, 난 페- 아기 펭귄이야. 오늘은 내가 일곱 살에서 여덟 살 되는 형님들을 위해 축하 졸업 인사를 하러 왔어. 그럼 지금 시작해볼까? 고고고! 준비하고 해야 되는데. 시작할게. 졸, 졸업식 형님들 축하해! 여덟 살 형님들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. 이제는 함께하지 못해 아쉽고 슬프지만 초등학교에서 더욱 의젓하고 멋진 모습으로 생활할 것을 생각하니 기쁜 마음입니다. 형님들이 떠나고 저희들이 이 자리를 물려받습니다. 저희들도 형님들처럼 듬직한 모습으로 동생들 아껴주고 지켜주겠습니다. 다시 한번 형님들의 졸업을 축하합니다. 우와!